그다음에
별을 만들면
한 명, 너도 똑같이 이렇게.
한 분이 앉으셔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팔을 벌리셔야 돼요, 양쪽으로.
네, 벌려요.
네, 벌리고 여기 한 명 서주세요.
이 한 명 서서.
쓰셔서 천지형 손에 왼손을 올리고, 무릎 꿇어야 돼요. 천지형 손에 왼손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엘조 형 저기 앞에 부분에 네, 그렇게. 네. 창조 씨, 리키 씨도 창조 씨랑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. 네, 그리고 캡 형은 저기 만들어 주셔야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봐야 돼요.
아니, 다 해주세요.
네. 자, 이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. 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이고, 이거.
이 앞에서 저기 손을 잡고 뒤로 넣어야 돼, 뒤로. 그렇지. 그렇게 하고, 그 손을 잡고 내가 이 손을 잡으면 끝.